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다 오셨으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다행히 구로구청의 동물복지 지원 담당하신 팀에서 긍정적 답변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길고양이 공공급식소는 적극 설치를 하겠다고 하셨고 1안으로는 법인을 선정을 해서 추진해 보겠다고 하셨고요. 2안은 자원봉사자들을 모집을 해서 공공급식소를 설치 운영 역할을 주민들과 함께 수행해 보겠다. 이 두 가지 방안을 거꾸로 제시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반려견 놀이터에 대해서는 설치 부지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함께 하겠다. 그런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구로구청에 반려견 놀이터 설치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 그리고 길고양이 공공급식소 설치를 또 적극적으로 함께 하겠다고 하는 이 결정을 하도록 우리 서명에 동참해 주신 구로구 주민 여러분, 고척동, 개봉동 주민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함께 상생하는 구로 주민들의 힘으로 앞으로도 더욱 발전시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